소리 얘가 이거 만나서 이제 이렇게 발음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거센 소리예요.
네네.
이게 끝이에요. 대신 이거랑 얘랑 위치가 바뀌어도 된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위에 예시를 보면 굽히다 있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
이 발음 비읍 이거가요.
네네.
요걸 만나서 굽히다로 바뀌었잖아요. 근데 이게 원래 그러니까 거센 소리 되기는
네. 아, 아, 그렇군요.
축약하는 걸로 볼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조치도 이제 이게 앞에 왔잖아요.
네. 네네. 네.
그러니까 이게 뒤에 요거 만나서 조치로 발음 방향 모음 축약은
네.
그리하고요.
네네.
어휘 있잖아요.
아,
그려.
와.
오 플러스 아서 있잖아요.
네네.